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지난주에도, 그저께도 당첨 번호가 발표되는 그 순간을 지켜보며 한숨을 쉬셨습니까? 분명 이번엔 될 것 같았는데 또다시 스쳐 지나가는 숫자들을 바라보며 마음이 무거워지셨을 겁니다. 하지만 잠깐만, 정말 잠깐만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 모든 일에는 때가 있습니다. 강물도 때로는 잔잔히 흐르다가도 어느 순간 거센 급류로 변하듯 말입니다. 바로 지금이 그 순간입니다. 1184회차 2025년 8월 9일. 이날은 보통의 날이 아닙니다. 윤달이 만들어낸 특별한 시공의 틈, 그리고 을사년 경술일이 만들어내는 격동의 기운. 이 모든 것이 하나로 수렴되는 운명의 교차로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저희 운적연구소는 단순한 추측이나 막연한 기대로 여러분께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철저한 기운 분석과 명확한 근거, 그리고 수천 년 동안 이어져온 동양 철학의 지혜로 접근합니다. 이번 주는 정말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순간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와 함께 댓글로 간절한 마음을 전해주십시오. 그 작은 실천 하나가 운의 문을 여는 첫 번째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로또를 단순한 운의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 당첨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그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그냥 찍은 건 아니었다고 말입니다. 무언가 특별한 느낌이 있었다고, 그 숫자들이 자신을 부르는 것 같았다고 증언합니다. 이것이 바로 기운입니다. 숫자 하나하나에는 고유한 에너지가 흐르고 있고 그 에너지는 이 우주를 움직이는 오행의 원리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저희 운적연구소가 매주 간지를 보고 오행을 분석하고 풍수와 통계를 함께 검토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많이 나온 숫자를 고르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기운이 상승하고 있는지, 어떤 에너지가 서로 충돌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내는지, 그 미묘한 흐름의 한복판에서 진정한 기회의 숫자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강물을 보십시오. 겉으로는 그냥 물이 흐르는 것 같지만 그 아래에는 복잡하고 정교한 흐름의 패턴이 존재합니다. 로또 번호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작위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반드시 질서가 숨어 있습니다. 명리학에서 말하는 일진의 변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운의 창문이 열리는 타이밍과 같은 원리입니다. 오늘의 오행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고 어떤 기운이 서로 도우며 어떤 에너지가 상극을 이루는지 이 모든 것을 정확히 분석해야만 비로소 진짜 숫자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물론 데이터도 중요합니다. 누적 출현 빈도, 잠복 주기, 연속성의 패턴, 이런 통계적 요소들은 보이지 않던 기운의 흔적을 구체적인 숫자로 드러내주는 도구입니다.
바로 이 지점, 고대의 지혜와 현대의 데이터가 만나는 교차점에서 운적연구소는 여러분께 진짜 답을 제시합니다. 이번 1184회차는 특히 다릅니다. 윤달의 신비로운 기운과 경술일의 강력한 에너지가 충돌하며 만들어내는 특별한 순간. 과연 어떤 숫자가 이 흐름의 중심에 서게 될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제1184회차의 추첨일은 2025년 8월 9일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양력 날짜만 보시면 안 됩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간지력으로 표현된 이날의 진짜 정체성입니다. 을사년 신미월 경술일, 음력으로는 윤 6월 16일에 해당합니다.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윤달이라는 사실입니다. 윤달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원래 없던 시간이 다시 생겨나는 것, 비어있던 공간이 채워지는 신비로운 순간입니다. 잊혀진 기회들이 되살아나고 숨겨진 가능성들이 현실로 나타나는 마법 같은 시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날의 일주인 경술일을 분석해보면 더욱 흥미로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천간경은 강철처럼 단단한 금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지지술은 마른 흙, 즉 토의 성질을 담고 있습니다. 금생수, 토생금. 상생의 아름다운 조화 속에서 경술일은 견고하면서도 무게감 있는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금이 가진 결단력, 냉철함, 정의감과 토가 상징하는 중심성, 인내력, 안정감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날입니다. 하지만 잠깐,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미묘한 복합성이 있습니다. 지지술은 단순한 흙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화의 잔여 기운이 여전히 꺼지지 않고 남아 있습니다. 게다가 을사년의 사 역시 화기의 창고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떤 상황이 벌어지겠습니까? 겉으로는 차갑고 단단한 경금이지만 그 내면에서는 화의 기운이 조용히 꿈틀거리며 갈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번 추첨일의 핵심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선택의 날이지만 속으로는 뜨거운 열정과 예상 못한 변화의 에너지가 꿈틀거리는 날입니다. 마치 조용히 달궈진 쇠가 망치 한 번에 완전히 새로운 모양으로 변하듯이 숨겨져 있던 단 하나의 숫자가 전체 판도를 뒤바꿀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잠재력을 가진 날입니다. 금과 토의 안정적인 흐름이 기본 축을 이루는 이런 날에는 수의 기운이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화의 에너지는 결정적인 변곡점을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수기운의 숫자들 1, 6계열, 금기운의 숫자들 4, 9계열, 그리고 토기운의 숫자들 5, 0계열이 이번 회차의 핵심 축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화기운의 숫자들 2, 7 계열은 이 전체 흐름과의 조화를 신중히 고려해서 접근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한 가지 더 주목할 점은 을사년의 을입니다. 부드럽지만 절대 꺾이지 않는 목의 기운으로 균형과 조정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추첨일은 단순한 행운의 날이 아닙니다. 올바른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날, 잘 고른 실수가 기적을 만들어내는 날로 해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특별한 기운의 흐름 속에서 과연 어떤 숫자들이 조용히 꿈틀거리고 있을까요? 이제 구체적인 데이터 분석을 통해 그 실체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감정도 욕심도 없이 오직 자신이 경험한 흐름의 흔적만을 담담히 증언할 뿐입니다. 로또 번호가 아무리 무작위로 보여도 그 속에는 반드시 일정한 주기와 리듬이 존재합니다. 마치 파도가 밀려왔다가 다시 빠져나가듯 숫자들도 응축과 발산을 반복하며 자신만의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이번 제1184회차는 윤달과 경술일이 만나는 특별한 시점입니다. 이런 때에는 평소와 다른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먼저 1183회차까지의 전체 누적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출연한 번호는 여전히 34번으로 204회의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12번, 201회, 27번, 199회, 33번, 198회, 13번이 197회로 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출연 빈도만 높다고 좋은 숫자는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이 숫자들이 흐름의 중심축 역할을 얼마나 자주 해왔느냐는 것입니다. 특히 34번과 27번을 주목해 보십시오. 이 두 숫자는 금기운과 화기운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유독 자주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안정된 구조와 뜨거운 열정이 동시에 필요한 순간, 바로 그 타이밍에 이들이 나타났다는 의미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최근 5주간의 미출연 번호들입니다. 1179회차부터 1183회차까지 단 한 번도 얼굴을 보이지 않은 잠복 중인 숫자들. 이들은 지금 조용히 다음 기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1번에서 10번 구간에서는 2번, 4번, 9번이 완전히 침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수기운과 금기운의 대대적인 재편성이 진행 중이라는 신호입니다. 11번에서 20번 구간에서는 18번이 잠복 상태입니다. 21번에서 30번 구간에서는 22번, 29번이 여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히 주목해야 할 숫자가 있습니다. 22번은 일반적인 잠복 주기를 훨씬 넘어선 상태입니다.
과거 통계를 분석해보면 이렇게 평균 잠복 기간을 초과한 숫자들의 6주 이내 재등장 확률은 일반적인 경우보다 3.2배 이상 높아집니다. 마치 오랫동안 숨을 참고 있던 사람이 반드시 숨을 쉬어야 하듯 이들도 곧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최근 3회차에서 연속 출연한 번호들도 살펴봐야 합니다. 10번, 20번, 44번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숫자들은 현재 금, 토 흐름과 잘 어울리긴 하지만 단기간 내 과도한 에너지 소모로 인해 일시적으로 기운이 빠질 위험성도 함께 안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을 선택할 때는 자신의 현재 상황과 오행 기운의 보완 관계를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운적연구소는 단순한 숫자 나열에 머물지 않습니다. 각 숫자가 품고 있는 고유한 기운의 스토리를 바탕으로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3번은 생명력과 창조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9번은 완성과 결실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1번은 새로운 시작과 지혜의 첫걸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25번은 중용의 지혜와 완성으로 향하는 전환점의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각 숫자의 본질적 기운과 현재 흐름의 특성을 종합적으로 이해할 때 비로소 그 번호는 단순한 선택지가 아닌 기회의 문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이제 오행과 명리학의 깊은 관점에서 핵심 숫자들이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닙니다. 각각의 숫자는 고유한 영혼을 가지고 있으며 특별한 오행의 기운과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명리학의 깊은 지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숫자 하나하나가 인간의 운명과 자연의 리듬, 그리고 우주의 결정적 순간들과 어떤 신비로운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는지를 밝혀내는 것입니다. 이번 1184회차는 경술일의 강력한 금기운과 응축된 토기운이 중심축을 이루는 날입니다. 따라서 금과 토를 기본으로 하되 이를 조화롭게 보완할 수 있는 목과 수의 기운 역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1번은 지혜의 시작점입니다. 1번은 수기운의 근원입니다. 지혜, 통찰력, 그리고 모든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윤달처럼 비어있던 시공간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신비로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술일처럼 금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에는 수기운이 그 날카로운 갈등을 부드럽게 완화시키고 막힌 흐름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1번은 바로 그 돌파구를 여는 열쇠 같은 존재입니다.
4번은 조화의 다리입니다. 4번은 음목의 성질을 가진 숫자입니다. 감성과 직감, 그리고 서로 다른 것들 사이의 조화를 상징합니다. 강한 금기운과는 언뜻 상극 관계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바로 그 갈등 자체가 내면의 정리와 성장을 이끌어내는 촉매 역할을 합니다. 복잡하게 얽힌 상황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을 때 4번이 그 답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9번은 완성의 힘입니다. 9번은 양금의 대표 숫자로 경금과 매우 유사한 구조적 특성을 보입니다. 같은 성향의 기운이 만날 때는 서로를 더욱 강화시키는 상승 효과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너무 강해지면 오히려 상극으로 전환될 수 있으므로 다른 숫자들과의 조합을 통해 그 강도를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3번은 반전의 에너지입니다. 13번은 양목의 성질로 강력한 생명력과 확장성, 그리고 도전 정신을 대표합니다. 토기운이 강한 경술일에는 목이 억압받기 쉬운 상황이지만 바로 그 억압이 더 큰 반등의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잠복해 있던 기운을 끌어올리는 반전형 숫자의 대표 주자입니다. 17번은 현실의 중심입니다. 17번은 토기운의 핵심으로 중심성과 현실적 판단력을 의미합니다. 흔들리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안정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실적인 결정을 앞두고 있거나 확실한 기반을 다지고 싶을 때 강력한 지원군이 되어주는 숫자입니다. 22번은 직관의 속삭임입니다. 22번은 음수의 성질로 조용하지만 깊은 직관과 감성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내면에서는 강력한 에너지가 끊임없이 순환하고 있는 숫자입니다. 윤달이라는 시공간의 틈에 숨겨진 감정과 가능성을 현실로 끌어올리는 신비로운 역할을 합니다. 27번은 열정의 불꽃입니다. 27번은 화기운의 대표로 뜨거운 열정과 확장 에너지, 그리고 감성적 추진력을 의미합니다. 경술일처럼 금기운이 우세한 날에는 화기운과의 충돌이 예상되지만 바로 그 충돌에서 새로운 창조적 에너지가 탄생할 수 있습니다. 안전보다는 도전을, 안정보다는 변화를 원하는 분께 어울리는 숫자입니다. 33번은 연결의 다리입니다. 33번은 음화의 성질로 내면에서 조용히 타오르는 열정과 끈기를 상징합니다. 로또 역사상 지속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해온 중심축 숫자 중 하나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자주 해왔습니다. 윤달의 신비로운 기운과 만났을 때 잊혔던 기회들을 다시 불러오는 강력한 연결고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40번은 완성의 마무리입니다. 40번은 음수기운으로 정리와 마무리, 그리고 수렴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끝내야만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고 믿는 분들께 완성형 에너지를 제공하는 숫자입니다. 44번은 구조의 완성입니다. 44번은 금기운의 집대성으로 경금과 술토의 흐름이 강한 날에 더욱 큰 힘을 받습니다. 정리, 결단, 그리고 완전한 구조화를 의미하며 인생의 큰 전환점을 앞두고 있는 분께 강력한 지원을 제공할 수 있는 숫자입니다. 이처럼 각각의 숫자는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특별한 기운과 메시지를 담고 있는 하나의 완성된 세계입니다. 잠깐 여기서 잠시 멈춰 서겠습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운적연구소는 매주 이런 진심 어린 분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기운과 흐름은 혼자서는 완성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과 작은 실천이 함께해야만 비로소 완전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 한 번의 클릭이 단순한 동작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망과 저희의 분석이 하나로 연결되는 순간이며 당첨 가능성을 현실로 바꾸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입니다. 실제로 저희를 통해 당첨의 기쁨을 맛보신 수많은 분들이 바로 그 구독에서 시작하셨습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흐름에 동참하는 순간부터 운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진심을 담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즉시 구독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소망이 현실이 되는 그 순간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 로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무엇을 선택하지 않을 것인가입니다. 아무리 좋은 숫자라 해도 지금 이 순간의 기운과 맞지 않는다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이번 1184회차는 윤달의 깊은 침묵과 경술일의 날카로운 금기운이 교차하는 시점입니다. 이런 특별한 날에는 더욱 신중하게 제외할 숫자들을 걸러내야 합니다. 먼저 10번을 보십시오. 최근 4주 동안 무려 3번이나 출연했습니다. 이미 에너지를 너무 많이 쏟아낸 상태입니다. 윤달이라는 것은 본래 쉬어가는 시간을 의미하는데 10번은 지금 바로 그 쉬어야 할 타이밍에 들어섰습니다. 무리하게 선택한다면 오히려 역효과만 날 뿐입니다. 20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7월 말부터 계속해서 강하게 작용해왔지만 이제 그 힘이 다해가고 있습니다. 특히 20번이 가진 마무리의 기운이 윤달과 만나면 기회를 놓치는 것이 아니라 아예 문을 닫아버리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14번. 이 숫자를 보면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화기운의 중심에 있는 숫자인데 지금처럼 금기운이 강한 날에는 정면 충돌이 일어납니다. 금과 화가 부딪히면 어떻게 될까요? 폭발하거나 소멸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조화가 아닌 파괴의 에너지가 됩니다. 32번도 문제입니다. 5주 넘게 잠들어 있는 상태인데 아직 깨어날 징후가 보이지 않습니다. 잠복 상태의 숫자도 때가 있는 법인데 32번은 아직 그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성급하게 건드리면 오히려 잠든 용을 깨우는 격이 될 수 있습니다. 35번은 더욱 심각합니다. 토기운의 끝자락에 있는 숫자인데 경술일과 만나면 에너지가 중복됩니다. 같은 성질의 기운이 겹치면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무너집니다. 마치 같은 음높이의 소리가 겹쳐서 공명 현상을 일으키다가 결국 깨지는 것과 같습니다. 11번과 6번, 16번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16번은 평소에는 균형의 숫자라고 불리지만 지금처럼 강한 기운이 몰아치는 날에는 그 균형이 오히려 걸림돌이 됩니다. 중심을 잡으려다가 오히려 흔들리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제외수를 정하는 것은 단순히 안 나올 것 같은 숫자를 걸러내는 게 아닙니다. 이번 회차의 기운과 충돌하여 전체적인 흐름을 망칠 수 있는 불협화음을 미리 차단하는 것입니다. 드디어 핵심에 도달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분석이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숫자의 조합이라는 것은 단순한 나열이 아닙니다. 기운의 교향곡입니다. 이번 1184회차는 윤달의 신비로운 공간과 경술일의 단단한 의지가 만나는 특별한 시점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조합도 이 특별함에 맞춰 설계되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조합을 소개합니다. 강력한 상승형 조합입니다. 3번, 9번, 17번, 27번, 33번, 44번입니다. 이 조합을 보십시오. 마치 용이 승천하는 모습 같지 않습니까? 9번과 44번이 경술일의 강철 같은 의지를 받아 하늘로 치솟고 17번과 27번이 그 사이사이 갈등을 기회로 바꾸는 마법을 부립니다. 3번은 생명의 시작을, 33번은 그 완성을 의미합니다. 이 조합은 지금 인생의 전환점에 서 있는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는 분, 중요한 결정을 앞둔 분, 더 이상 현상 유지로는 안 되겠다고 다짐한 분들. 이런 분들에게 이 조합은 강력한 추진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균형 안정형 조합입니다. 1번, 4번, 13번, 22번, 32번, 40번입니다. 두 번째 조합은 완전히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와 목과 토의 완벽한 삼각균형. 마치 태극 문양처럼 안정적입니다. 1번과 22번이 내면의 직관을 깨우고 13번과 32번이 그것을 현실로 연결합니다. 40번은 이 모든 에너지를 하나로 수렴시키는 마무리의 힘입니다. 현재 삶이 너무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분들, 평화와 안정을 간절히 바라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 조합은 폭풍 같은 변화보다는 고요한 강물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행 조화형 조합입니다. 2번, 4번, 17번, 24번, 33번, 41번입니다. 세 번째는 오행의 완벽한 하모니를 추구한 조합입니다. 금, 수, 화, 목, 토. 다섯 가지 기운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서도 서로를 보완합니다. 33번과 41번은 최근 흐름에서 반등의 신호를 보내고 있는 숫자들이고 17번과 24번은 감성과 이성을 완벽하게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이 조합은 욕심이 많지 않은 분들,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적당한 행복을 원하는 분들에게 어울립니다. 큰 변화보다는 조화로운 발전을 원한다면 이 조합을 선택하십시오. 마지막으로 반전 기회형 조합입니다. 5번, 8번, 23번, 26번, 34번, 45번입니다. 마지막 조합은 가장 도전적입니다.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반전의 숫자들로만 구성했습니다. 34번과 45번은 로또 역사상 가장 강력한 컴백을 기록한 숫자들이고 5번과 8번은 지금처럼 금기운이 강할 때 숨어있던 활로가 되어주는 수기운입니다. 23번과 26번은 예측 불가능한 변수 그 자체입니다. 이 조합은 모험을 좋아하는 분들, 정해진 틀보다는 의외의 가능성에 기대를 거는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설마 이런 숫자들이? 라는 생각이 든다면 바로 그것이 이 조합의 힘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숫자들은 조합되는 순간부터 서로 대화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가장 잘 통하는 조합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 걸어온 이 시간이 헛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기운의 분석과 숫자의 조합들이 단순한 정보로 끝나지 않고 여러분의 삶에 진짜 변화를 가져다주는 열쇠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윤달의 신비로운 공간 속에서 경술일의 단단한 의지와 함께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이 숫자라는 문을 열고 현실로 성큼 다가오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주 1185회차에도 운적연구소는 어김없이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더 깊은 분석과 더 정확한 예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을 저에게 전해주십시오. 그 하나하나가 모여서 더 큰 기운의 흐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립니다. 숫자는 도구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그 숫자를 선택하는 여러분의 마음가짐입니다. 간절함과 믿음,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십시오. 이번 주가 여러분 모두에게 특별한 전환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